네, 에코랩이 도착을 했습니다. 어떨까요? 뭔가 묵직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음. 어? 와, 시선 강탈이에요. 너무 예뻐요. 뭐, 무슨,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신기하다. 이게 먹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laughs> 그 예전에 불량식품 같은 그 테이프 형태로 된 껌 아세요? 그것보단 좀 얇은데 아무튼 그런 느낌이 좀 나고요. 약간 왁스 향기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신기하다. 이거를 오, 이렇게 약간 쩍쩍 갈라지는. 제가 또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또 찢어보고 싶거든요. 이거 얼마나 강한지. 자기가 필요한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좀 단순하게 잘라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디자인. 음, 조금 지그재그. 네, 지그재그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 얘는 아마 제가 필요에 따라서 좀 자를 가능성이 있을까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요 며칠간 주문한 게 좀 많아가지고 또 택배가 왔습니다. 비가 오려고 하는지 지금 낮인데도 어두워서 집에 불을 켰어요. 제가 도시락을 하나 주문했는데 아마 이게 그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같이 동봉해서 오는 주문서는 꼭 항상 확인하는 편이에요. 기다리고 있었던 도시락통입니다. 생각보다 좀 작은 것 같긴 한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되게 작은데? 대나무 냄새가 굉장히 강하네요. 짠! 제가 웬만해서는 도시락통 산 다음에 와 작다라는 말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자분들한테 추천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긴 했는데, 뭐 여자도 뭐 많이 먹는 사람은 많이 먹고 과식하는 사람은 과식을 하고 하는데, 글쎄요, 얘는 음, 나쁘진 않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제 주먹이 두 개가. 참고로 제가 손이 굉장히 작아요. 네, 이렇게 들어가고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도시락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인 이 땅콩 모양 네, 마게와빠인데요. 배보다 배꼽이 더 컸던 잡지 <laughs> 부록으로 네, 받은 건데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어, 우레탄 코팅으로 된 마게와빠랑 똑같은 재질인데요. 음, 꽤 괜찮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얘랑 사이즈를 비교해 봤을 때 음, 얘가 확실히 좀 많이 들어갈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둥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제외되는 코너가 없어서 더 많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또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왔다! 주문한 케이스가 드디어 왔습니다. 앞서 영상에 기록했었는데요. 환경을 좀 더 생각하면서 요리를 하기 위해서 지퍼백 사용을 줄이고 실리콘으로 된 소재의 백을 한번 사용해볼까 해서 일본에서 그래도 실리콘백 중에 가장 핫하다는 제품을 사봤고요. 원래는 큰 사이즈 두 개랑 작은 사이즈를 좀 구매를 별도로 하려고 했는데 일단 맛배기로 사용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미디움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이거 다섯 개만 먼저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마 여기에 이제부터는 음식물을 조리해서 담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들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담아볼게요.
진짜 살다 살다 이런 방송은 진짜 처음 봐요. 이렇게 이런 대우를 받는 <laughs> 아이돌의 모습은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전에 서태지 아이들 이후로. 헐, 내리나요. 내리나요. 음, 조금 작게 해서. 음, 방금 전까지 이 할로윈 군것질을 좀 먹었는데요. 이 이미지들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리고 음, 이런 메시지를 넣을 수 있는 프레임?
もしもし. 응, 왔다? 그냥 별거 아닌 것 같긴 한데 제 눈에는 이 노란색이 이제 계란 지단으로 보이고요. 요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맛살이 세로로 찢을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섬세하게 한 줄, 두 줄 정도로 찢어서 노란 계란 지단 위에다가 똑같이 띠처럼 두르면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지난번에 식재료로 사용했었던 한 팬 이렇게 스누피 형태로 따서 올리면 어떨까 그 생각도 지금 좀 들고요. 내일 또 사용할 도시락이 좀 사이즈가 작은 편이다 보니까 제가 넣고 싶은 걸 다 이렇게 꼬깃꼬깃하게 넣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평면으로 그릴 때랑 밥이나 반찬들을 넣어서 입체적으로 만들 때랑은 전혀 다르잖아요. 입체적으로 직접 이렇게 반찬을 넣다 보면 엄청 좁아지거든요. 얼마든지 그릴 순 있지만 네, 최선을 다해서 일단은 내일 넣을 어, 윈나 소세지가 있어요. 윈나 소세지를 제가 아까 살짝 생각을 해봤는데 나무 꼬치를 낀 다음에 물에다가 데칠 거예요. 칼집을 낸 윈나 소세지를 나무 꼬치에다가 넣은 다음에 그대로 물에다가 데쳐주면은 여기 껍질이 말려서 까지거나 할 염려는 거의 없다고 볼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삶은 다음에 그리고 픽, 하트 모양 픽 같은 게 하나 있는데 그걸 사용해서 얘 나무를 빼고 픽을 꽂아서 윈나 소세지 두 개가 들어갈 거고, 시금치 오늘 삶은 거, 그리고 토마토 한 개, 두 개 정도 이렇게 자른 거 있었죠 오늘. 그거랑 그리고 마리네, 당근 마리네 오늘 만든 거, 레몬 같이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남편이 좋아하는 사라다, 포테이토 사라다. 저만 알아보는 글씨예요. 제가. <laughs> 포테이토 사라다 조금씩 이거 다 넣고 싶은데 아마 다 넣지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밥, 밥 같은 경우에는 어, 얘는 김이고요. 밥에다가 어, 밥, 볶음밥, 볶음밥 혹은 어, 후리카케를 사는데 볶음밥 만들 시간 없으면은 히, 어, 밥 위에다가 후리카케 좀 한 다음에 밥 위에다가 이렇게, 이거 다 김인데요. 김으로 까만 색깔 도화지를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데코를 할 건데요. 이렇게 김을 아예 밥 위에다가 깔듯이 다 엎어놓거나 아니면 김을 좀 예전에 영상에서도 놨었는데 김을 조금 조그맣게 이렇게 손으로 찢은 거를 밥 위에다가 이렇게 촘촘하게 까맣게 올려놓는 거를 노리벤이라고 해요. 김을 올려놨다고 해서 노리벤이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아마 노리벤을 만들 것 같아요. 일단은 반찬 가짓수가 좀 중요하다 보니까 내일 놓다 보면은 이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빼곡하게 김을 깔 거예요. 도화지를 깔 거예요. 흰 치즈 도화지를 깐 다음에 흰 치즈 도화지의 이 사이드 부분,
사이드 부분, 부분을 계란 노란, 어, 지단을 하고 그 위에 아까 말, 말한 것처럼, 어, 맛살, 맛살을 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지단 맛살. 그러면은 이 프레임이 대충 완성이 되고 까만 색깔 김 바탕에 흰 색깔 치즈 도화지, 이렇게 띠가 노란 색깔이랑 빨간 색깔 띠가 둘러진 흰 치즈 도화지가 까만 색깔 바탕 김 위에 올려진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에 놓고 싶은 게 지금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는데, 어, 얘는 하트인데 하트까지는 해, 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호박을 올려놓을 건데 호박은, 어, 노란 치즈, 체다 치즈로 호박을 자르고, 어, 바탕에 김, 그러니까 치즈를 김 위에다가 놓은 다음에 김을 자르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김 위에 치즈가 올라온 것처럼 되고요. 그리고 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충 이렇게 길게 길게 오려가지고 그냥 붙이면 대충 모양이 나오니까 입이랑 눈 같은 경우에는 좀 간단하게 할 거면 그냥 다른 모양으로 해버려도 되는데 지금 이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스누피가 지금 뭘 먹고 있어요, 표정이. <laughs> 대충 이렇게 그렸는데 스누피 모양을 여기다가 얼굴만 딱 대서, 네, 여기다가 박쥐 모양도 아까 있었는데, 음, 박쥐 모양도 여기저기에 좀 놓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박쥐는 또 까만색이다 보니까 김이랑 분간이 안 돼서 박쥐 아래에는 흰색깔 치즈로 이렇게 본을 따가지고 김이랑 레이어드해서 여기다가 올리고 여기에 메시지를 적는 거예요. 제 계획은 이겁니다. 네.
진짜 가끔 이렇게 <laughs> 그리거든요. 웬만하면은 좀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데 제가 엄청 즉흥적으로 해요. 그래서 머릿속에 있는 거 이렇게 다 섞어가지고 하, 하다 보니까 계란을 넣고 싶, 싶네요. 이렇게 손바닥 픽 꽂아서 네.
포테이토. 중간중간에는 뭐 다른 거 채워놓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마리네가 있었구나. 마리네는 계란 옆에다가 마리네 넓적 마리네로 만들어서 말아가지고 이렇게 네, 넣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대로 할 수 있을까요?
그래도 좀 계획적으로 흐지부지하지 않게 너무 즉흥적으로 하지 않는 방법이라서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期限を迎える来週火曜日で予定通り終了することを決めました。
都としましては、一定の抑制効果があったと考えて。
の電話をかけ、その後駆けつけた父親が倒れているともみさんを発見したということです。ともみさん。
ドコモ口座を悪用した不正出金が多発している問題で、エヌティーティードコモが経緯や原因などを報告するよう命じ。
全員近くの温泉施設へ避難したということです。
埼玉県で農作業で使うトラクターの盗難が相次いでいます。トラクターの盗難被害に止めていたおよそよんひゃくまんえんのトラクターが。
煙は都市部に流れ込み、日中の太陽の光を遮って薄暗くなりました。インターネット上にはまるで火星のようだなどと衝撃を受けた。
めちゃめちゃスムーズ。だから消臭元から漂う匂いを
さあ、今日も頼むぜ。やっちゃいなさ。
テレビカナザワホームページで。
全体的には信頼してついていっていれば間違いがない。
動揺してしまう場面。ふたりが追いかけるのは殺人に手を染める医師。
保守巨匠の下。
アーティストの皆さんにジップがインタビュー。最終日の今日は
なと思います。
そんなリサさんに今年のミュージックデーのテーマ。
これでページをめくるたびに、なんと自動でしおりが舞い上がってくるんです。